한국인의 밥상을 위협하는 두부 대란, 두부 공장주들이 모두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의 한 두부 공장, 가동률이 평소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문제는 핵심 재료인 콩, 특히 수입콩 공급에 빨간불이 켜졌기 때문입니다. 업계는 수입콩 가격 급등과 물량 부족으로 생산 단가가 치솟는다고 말합니다. 국산 두부와 중국산 두부의 가격 차이는 5배 정도입니다. 국제 곡물 가격 상승, 주요 생산국 작황 부진, 복잡해진 물류가 복합 작용했습니다. 팬데믹 이후 공급망 불안정과 기후 변화가 콩 생산량에 큰 타격을 줬습니다. 이 위기는 특정 공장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 두부업계가 겪는 공통 어려움입니다. 네잎클로버를 두 번 누르면 금전운이 들어옵니다. 결국 소비자는 두부 가격 인상 부담을 짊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일부 제품은 이미 가격이 오르거나 공급이 불안정해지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부는 오랜 시간 한국인의 단백질 공급원이자 서민 음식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이 위기는 단순 식품 문제를 넘어 식량 물가 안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정부와 업계는 국내 콩 자급률 높이기, 수입선 다변화, 비축량 확대 등 장기 대책이 시급합니다. 지금까지 두부 공장 위기와 배경을 알아봤습니다. 두부값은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까요?